지금 남자 일반부 경량급싱글스컬 결승 경기가 진행 중에 있고요.
네.
한 천 미터 정도 진행되지 않았나 싶어요. 우리
그렇습니다. 일 레인 수원시청 A팀, 이 레인 진주시청 A팀, 삼 레인 수원시청 B팀, 사 레인 K-water 팀, 오 레인 진주시청 B팀으로 지금 이 레인의 진주시청 A팀이 앞서 나가고 있는 것 같죠? 저희 뒤로 보시면 실제 이제 거의 피니시 라인에 지금 점점 다가가고 있는데요.
네.
아마 제일 힘든 타이밍이겠죠?
그러게요. 제, 제일 힘들지만 이제 관람객들의 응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은 정신이 없어요.
음. 네, 지금 진주시청끼리 싸우고 있어요. 이 레인과 오 레인은 진주시청 A팀과 B팀 한 점 정도 차이로 따라가고 있는데요.
네. 그러게요. 우리 남우승 선수 정말 멋있네요.
음, 마지막까지 따라잡고 있는데 그래도 아마 이변이 없는 한 진주시청 A 선수가 들어올 것 같죠?
와. 네, 약간. 네. 자, 우리 좋은 경기 보여준 우리 실업팀 선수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와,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너무 좋은 경기 보여주셨네요.
이제 스컵.
우리 남우승 선수 일 등 했습니다.